이만 원 대 칠천오백만 원? 편의점 추석 선물의 극과 극 충격 가격대 양극화 현실. 올해 추석 편의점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현실. 최저가 선물 이만 원 햄세트, 최고가 선물 칠천오백만 원 하이엔드 위스키. 가격 차이가 무려 삼천칠백오십 배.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양극화 현실입니다. 지에스이십오는 고물가 때문에 삼만 원에서 십만 원대 실속형 비중을 오십육 점 육 퍼센트로 늘렸어요. 반대로 씨유는 순금 코인, 골드바까지 팔면서 프리미엄 시장도 겨냥했습니다. 세븐일레븐 실속형 이십 선 대 엠디 추천 프리미엄. 이마트 이십사 가성비 상품 사십일 퍼센트 증가, 프리미엄 상품 오십 퍼센트 증가. 똑같은 편의점인데 한쪽에서는 이만 원 세트 고르고 다른 한쪽에서는 칠천오백만 원 위스키를 구매하는 기이한 풍경. 결국 편의점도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동시에 잡겠다는 전략입니다. 편의점 선물 세트, 이제는 고기냐 금이냐 아니면 위스키냐의 싸움입니다. 추석 장바구니, 여러분은 실속파? 프리미엄파?